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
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실 때 그냥 행하시는게 아니고 다 기도를 통해서 행하셔. 그러니까 기도가 가만히 되는 걸 보면 무언 일이 일어날지를 알아. 왜냐하면 내가 지금 병들어 죽게 생겼어. 나는 알아요, 몰라요? 나는, 나는 모르지. 그런데 하나님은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가만두겠냔 말이요. 나를 뭐 하게 하시겠어? 그렇지. 조심하라고. 뭔 조심? 병 조심하라고. 계속. 그래서 자꾸 기도하면 뭔 기도가 나와? 건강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. 예, 최근에 우리 교회에서 아주 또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. 우리 젊은 부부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몰라. 아주 그냥 열심히 살아. 내가 그래서 그 참 이뻐해. 예, 열심히 살면 그냥 그 모습 자체가 이쁘잖아. 그러니까 하나님도 열심히 살면 이뻐해. 게으르면 하나님도 싫어하셔. 보니까 에이, 악하고 게으른 종아. 응? 그러니까 게으른 거는 그 안 돼. 악하고 게으른 건 안 돼. 아, 열심히 살아. 아, 그런데 이 사람이 몸이 몸이 좀 좋지를 않았어. 이렇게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건강을 못 돌봤어. 그래도 괜찮아. 근데 문제는 열심히 살아서 병 걸리는 게 아니야. 잘 보면 열심히 사는 거는 좋은데 너무 무리하면 좋지 않은데 그것 갖고 무너지는 게 아니야. 사람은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문제가 생겨요. 그러니까 일만 고돼 가지고는 되게 견뎌냅니다. 근데 일이 고된 데다가 막 신경 쓸 일이 있으면 여러분, 응? 거의 사람이 나가 떨어지는 게 힘들어서 나가 떨어지는 게 아니요. 어, 힘들어서. 예를 들어서요, 하루 종일 장사하느라고 막 너무 힘들어도요, 저녁에 장사 끝나고 문, 문 닫고 어, 돈깨를 확 열더니 막 돈이 수억이 쌓이면요, 피곤 다 도망가 버려. <laughs> 뭔 재미로? 돈 세는 재미로. 그때 여러분이 돈 세면서 다 느꼈을 거예요. 돈은 아무리 많아도 무겁지가 않아요. 예, 근데 이제 이런 경우 있죠. 그 돈을 다 세는데 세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, 왜? 막 뛰었다든지 내가 어? 돈을. 그래가지고는 막 사기를 당한다. 그러니까 이놈 다 벌어야 거기다 몰아넣기 바쁘면 이제는 문제가 생기는 거야. 힘든 것은 괜찮아. 힘든 것 플러스 뭐가 올 때? 스트레스로. 스트레스 받을 때. 그러니까 이 양반이 집안에 스트레스가 생긴 거야. 가지고 힘든 데다가 스트레스가 막 겹쳐지니까 좀 건강이 안 좋아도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고 살았는데 꿈을 꾸는데 내가 꿈에 나타나서 그러더래. 빨리 병원 가. 내가 꿈에 그러더래. 빨리 병원 가. 꿈에 심방 와가지고. 그 저는 밤에 더 바빠. 가만히.
<laughs> 가만히 보니까 <laughs> 저는 나는 그냥 자는데 에, <laughs> 밤에 심방을 다니는 모양이에요. 빨리 병원 가라고. 그래가지고는 그걸 이제 마누라한테 얘기하니까 마누라가 아이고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다가 뭐, 뭐, 뭐가 있는가 보다고 갔더니요 병이 발견이 됐어요. 세상에. 그래가지고는 살았어요. 큰일 날 뻔했어. 할렐루야. 예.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경에도 보면 그랬잖아요. 꿈으로도 얘기하시고 우림으로도 둠빔으로도 말씀으로도 선지자로도. 할렐루야. 그러니까 거의 잘 들어요. 여러분이 언제 두어 개 살아서 그렇지 조금만 신경 쓰면요 몸살 그냥 나는 거 아니요. 가만히 보면 나 이러다 몸살 나지. 자기가 그려. 나 이러다 몸살 나지. 맞아요, 틀려요? 음. 살이 그냥 찌는 게 아니요. 잘 들어봐봐. 아이고 나 이러다 살쪄. 살쪄. 그래요, 살쪄. 음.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게 뭐 모르는 일이 생기는 게 아니라 가만히 조금만 저 유, 유념히 생각해 보면 다 일어날 수 있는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죠.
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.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